예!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자, 확인을 좀 한번 해드릴까요?
아, 오케이. 확인 한 번만. 아, 감사합니다, 진 씨. 친절하시네.
이제 들어오셨습니다. 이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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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확인하면 되잖아. 이거 왜 왜 글로 확인해?
아, 그렇네요.
그러네.
똑똑하시네.
똑똑하네.
제목을 한번 읽어볼까요?
버터.
오준다!
오준다.
여러분들 오 주 연속 일 위입니다.
아, 대박이에요, 진짜로.
와. 아, 왜 신고를 하려 그래?
아, 실수, 실수 잘못 눌렀습니다.
아, 신고, 아, 신고하지 마, 서운하게.
신고라고 신고할래요?
자, 저희가 사실은 지금 스케줄 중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너무, 아, 너무 호다닥 브이앱을 키게 되었습니다.
진짜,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말도 안 되는 일.
오주라니. 그 다들 새벽에 안 자고 있었잖아요.
오준다.
아, 안 자고 있었죠.
그죠? 예.
정확히 한 시 사십 분인가 떴습니다.
어, 어 오늘 좀 일찍 나왔어. 일찍 오늘 좀 일찍 나온 편이야.
아, 맞아.
저번
이렇게 알림 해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 나오자마자 바로 일 분 뒤에 방탄소년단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이러고
아, 킹민 씨. 네.
킹민.
자, 자 지금
너 왜 얼굴만?
그러니까 아유, 색깔이.
색깔 색깔 똑같아. 얼굴만 떠 있어요 지금.
우리 하게 해주셨는데 뭐 기분이 어때요?
그렇죠. 다 아미 여러분 덕분이죠, 진짜.
우리
오, 기분 진짜 오 준다.
오, 준다.
오주요?
오 준다 진짜.
네.
우리 congratulation 노
오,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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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띵띵띵띵똥똥똥똥.
오 주 굉장히 이제 감히 좀 말씀드려 드려보자면 어, 육 주까지 충분히 뭐랄까 좀 기운이 느껴져요.
네. 어, 이거 슈아에 말하고 뭐 저는
진짜?
그런 기운이 느껴져요.
이거는 뭐.
느껴집니다. 육 주까지 갈 것 같아요, 뭔가 느낌이.
어,
아니 이거 약간 무슨 게임도 아니고서 오 주, 육 주 이러고 있어요 지금.
맞아요.
아, 이제 상상이나 했으니까 진짜로.
이거 그러니까요.
게임도 게임도 오 주나 이벤트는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요.
아,
네.
진짜.
사실 저희 다이너마이트 일 위 할 때까지만 해도 뭐
그렇죠.
그게 일 위,
사실 어, 어, 그치.
팔십이 맵 안에 그때도 굉장히 강력한 라이벌이 많았었잖아요, 저희가.
그쵸, 그쵸.
네.
일 위 하는 게 평생 목표였었는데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오 주를
네. 네.
와, 버터가 이렇게 정말 큰 사랑을 주시는데
지금.
네.
우리가 이제 또 다음 나올 곡도 그러면 정말 어마어마한 사랑을 주신 예정이라는 거잖아요, 그죠?
당연하죠.
큰일 났네 이거.
와, 근데
아, 노래가 또 좋아야 또 그만큼 사랑을 주지 않을까요?
아, 근데 저는 감히 얘기하지만 저는 신곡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대 진짜 해주셔야 돼, 진짜 이거는
네, 저는 나오기 전 우리가 이거를 작업을 언제 했어요? 저희 이월 달에 했나요?
우리가 한참 전에 했지.
사, 삼, 사월에 했을 거예요.
이 두 곡을 버터랑 또 새로운 신곡을 이월 달에 했는데 진짜 저는 이번 곡 진짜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버터랑 같이 했잖아.
나, 나 솔직히 우리는 이제 연습을 하잖아요. 근데 연습할 때 기분이 훨씬 좋아요.
네.
그 다음
아니 바통 터치 하는 거 아니야 여기다가?
아니 무슨 뭐
야, 지저분해 가져가라 이거. 에이 가져갈게 이런.
운동의 계주도 아니고 참.
사실 지금 이 순간 제일 좋아하시는 분들 우리 아미 여러분들이니까 진짜로.
아, 예.
예.
사실 다이너마이트 때보다 실감이 더 안 나요.
맞아요.
이게 뭐 오 주가 뭐 누가 해준다고 뭐 되는 게 아니니까 원래는.
아, 우리가 일 위일 때 우리가 한번 미국에 있어봐야 되는데 참 아쉽네요.
네, 그거를 아미가 해줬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아 저희가 진짜 어, 오죽하면 이렇게 스케줄 중간에 또
그니까요. 아니 그런 거 해주신 건 잘 알고 있죠.
그러니까요.
그지.
에, 라이브 켜가지고 빨리 야, 아, 이거 이건 이, 이 오늘 인사 드려야 된다.
급하게 호다닥 그냥. 맞아요.
어.
네, 그래가지고 이제 아무리 졸려도
인사드리겠습니다.
Thank you.
꿋꿋하게 우리가 에이, 인사는 해드려야 돼요. 으, 으, 해서 이렇게 켰습니다.
어, 좀 하네, 좀 하네. 어, 좀 하네요.
맞아요. 근데 계속 얘기하다가 여러분들한테 진짜 감사하다는 인사는 진짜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 맞아요.
오 주는 진짜 한 솔직히 제가 예전에 그 딱 그 컴백 딱 했을 때 한 삼, 사 주 정도 하겠네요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요.
어, 예.
지나가면서 오 주까지 저도 예상을 못했어요.
오 주는 대박이지.
어.
근데 지금 기운이 온다니까 다음 주까지?
삼, 사 주요?
이게 사실은 다이너마이트도 이제 삼 주를 하긴 했지만 연속으로 한 건 아니잖아요.
이 주도 예상하는 맞아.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버터를 달면서 약간의 뭐 그런 걱정도 했습니다. 뭐 예를 들면 핫백 일 위를 못했다. 아니면 뭐 운 좋게 어떻게 했는데 한 주밖에 못했다.
맞지.
그러면 방탄소년단 하락세네. 이제 또 시작됐네. 역시 이제 뭐 교체될 때가 됐네.
나이가 들었네. 어.
아, 나이 드니까 애들이 비실비실하네 라고 생각을 했지만 정말 이렇게
아오 우리 오주했지롱. 오주했지롱.
왜 이렇게 찍어?
오주
왜 이렇게 찍어? 형이 탑이에요.
육주 알 건데 육주 알 건데.
이제 갈수록 유치해져.
아이 신나네 형님. 아유
아무튼
아, 오 주는 신나도 되죠.
말도
네.
아, 오 주면
뭐 어디까지 가는 겁니까?
그래도
그 방탄소년단.
우리가 생각보다 이제 나이가 들었는데도 뭐, 불구하고 우리가 좀 아이돌 느낌이 좀 강하지 않습니까? 그래도.
어, 그래서 오늘 의상이 약간 좀, 어, 약간
네, 전 좀 어린 느낌을 되찾고자.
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너네 이제부터 찬란하게 더 빛날 것이야.
그렇지. 그렇지.
제가 봤을 때 제일 찬란하게 빛나는 분이 제 옆에 계신데요.
어허.
누구보다 빛나.
거의 뭐 이거, 이거 어, 서머 파티 가야 될 거야.
아, 이거 이거 완전 막 휴가 복장이죠. 저 이거 위아래 세트로 구매했습니다.
예.
아, 그렇죠.
오케이, 길, 길거리에서 <laughs> 맞아요.
제가 사진 보내드렸잖아요.
길거리에서 이렇게 다니시는 분, 아, 진영이니까 인사하세요.
풀 파티 석진 이러면서.
아, 수영장 파티 김석진이라고 제 이름도 붙였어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스킨 스킨.
네.
제가 나중에 언젠가 풀 착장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캐시템이야, 캐시템.
형 즐겨하는 게임에 그런 룸 하나 만들어주세요.
이- 이런 느낌으로다가요.
예, 예.
아, 노력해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메이플이랑 가능할 수 있어요.
<laughs>
아, 맞아요.
네.
충분히 가능하죠.
아이고 웃기네요.
아, 근데 진짜 지금 뭐, 뭐 저희도 저희뿐만 아니라 이제 새벽에 이제 굉장히 많은 이 축하 메시지를 이제 위버스 통해서 이제 봤거든요.
맞아요.
이제 트위터나 위버스 통해 가지고 정말 아, 너무너무 이제 아미 여러분 또 이제 사실 저희만 받은 게 아니라 같이 받은 거잖아요.
네.
너무 즐거워해 주시고 너무 기뻐해 주셔가지고 아,
음.
아미 여러분들이 받은 상이죠.
솔직히 이거 보면서 좀 늦게 잠들었어요.
음.
좀 피곤하더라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어제 좀 일찍 떠서 고맙더라고요.
어제 몇 시 떴어요?
어제 한 시 반 정도?
어제 한 시 사십 분.
반 정도?
일찍 떴네 그래도.
일찍 떴지.
오늘
끝나고 와가지고 좀 이렇게 이래저래 좀 봤는데 어, 어제 좀 일찍 떴더라고.
잠을 못 잤다 오늘.
음.
하지만 여러분, 신곡은 더 좋다는 거.
진짜 어떡하냐, 큰일 났다 진짜. 야, 사월 아, 아 칠월 구일 어떡하냐, 이거 큰일 났다 진짜.
아, 나 진짜 시원하게 한 소절 불러 제껴버리고 싶다 그냥.
아,
이렇게 그냥.
어떡하지 한번 해주면 안 돼요?
어떡하냐 진짜. 와, 진짜 큰일 났다 너.
아, 보여줘요. 아, method method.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예, 며칠 안 남았죠.
이제
칠월 구일 아니에요?
아, 우리 사진들도 지금 뜨고 있어요.
예, 예, 어,
다들 봤죠?
잘 나왔더라고.
봤어요. 예, 예, 봤어요.
어.
다들 좀
정말 기가 막히던데요, 윤기 형?
그러니까 아, 다들 잘 나왔더라.
멋있던데?
아, 그거?
이제 십 일 정도 남았다.
사진.
허병도 나 되게 이쁜 사진 보긴 했는데.
뭐야, 뭐야? 아, 그래? 아, 그때 그때 삼월이었어. 그치?
나랑 톡으로 보내줘 어떤 사진인지.
예, 예.
그리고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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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앨범들도 다 봤잖아.
아, 다.
아, 진짜 이쁘게 진짜
이번 앨범
아, 진짜.
이쁘게 나왔어.
야, 보셨어요 앨범? 아, 아직 못 봤지. 아, 죄송합니다. 아, 저희는 미리 봤거든요.
진짜.
아니
근데
와.
근데 왜 왜 아미를 놀리고 그래요?
야, 이거 아, 죄송합니다. 진짜 이거 제 진열장에 이제 모셔 제가 그전 앨범을 이제 싹 다 치워버리고 그냥 요거 두 요거 이제 딱 놓고 그냥
아, 진짜.
근데 이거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아!
그러니까
봐도 될 정도로 이쁘더라고.
근데 이거 그 벗,
야.
뭔가 잘 나오긴 했더라.
그 우리 앨범을 열었는데 거기 안에 그 뭐지?
응, 진짜 잘 나오긴 했더라. 가만해라, 아, 가만해라, 뭐해라.
아, 야, 여러분 너무 기대하시잖아. 별거 아닌데.
왜? 아, 누가 이런 리액션을 원했나 봐.
왜, 뭐, 뭔데? 나도 몰라. 뭔데?
아, 근데 앨범,
뭔데?
아니,
앨범, 앨범 진짜 잘 나왔어.
아니 그 안에 뭐?
씨디 들어있다고요.
아, 씨디. 아, 씨디 이쁘더라.
앨범 잘 나왔어, 근데 진짜.
아미, 아미 분들 뭐라 하노?
자, 민윤기 나랑
뭐라카노?
아, 잠깐만, 가출 가출하시는 거 어떻게 해요?
야, 연기 먼저 나가.
먼저 나가.
다 영어인데 뭐라 하는 거야?
윤기 marry me. 터키 육군 방탄을 사랑하십니까?
아, 터키 육군.
터키 아미.
칠면조 I love you.
예.
마할 것 가요.
아하, 그거 가.
마 할건가요?
어, 뭐지?
아, 할까요? 아, 오랜만이다.
마하 그거 감사합니다 아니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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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많이 들어봤어, 많이 들어봤어.
Stay safe.
그렇죠, 조심해야죠.
나, 나 볼래, 나 볼래.
자, 버터 이행시입니다. 버릇처럼 오르는 빌보드. 터, 터무니없는 욕심이 아닌 팩트 그 자체.
오.
우리
대단하다.
태현이, 태현이 버터 이행시 갑시다.
태양이도 우리 태양이도 버터 이행시 한번 합시다.
오줌나.
버,
버텨라!
터.
터진다. 곧 우리의 컴백이.
음.
음.
어.
<laughs>
오케이.
야, 다들 의리가 있냐? 그래도 반응을 다 해주고.
좋았어.
아, 해야죠.
나, 나 신곡 제목 말하려다가 잠깐.
아, 아,
아,
신곡 제목은 나갔잖아.
나갔잖아.
어?
아니야, 안 나갔어.
나갔어요?
안 나왔어, 아직 안 나왔어.
아니야, 그거 에드 시런이 다 이야기했는데?
나갔어.
아, 그래요?
그래?
그래? 근데 아니야, 안
아니, 그 나간 지 꽤 됐어.
맞아, 안 나왔어.
나갔어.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서 오피셜화 시켜버린다고 지금 이렇게 브이앱으로
어,
너가 지금 꿈꾸고 있었던 거 아니야?
사람들이 추측, 추측하고 있는데
안 나갔어.
아니야, 나갔어.
안 나갔어요.
그만해, 이제 그만해. 이제 이 얘기 그만하자.
그만해! 안
그만해.
아,
나갔다고!
잠깐 시, 어, 그래?
여러분, 그 신곡 제목 나갔어요, 안 나갔어요?
안 나갔다고요.
윤기야, 앞에 지금 저 앞에 회사분이 계속 X 치고 있잖아.
앞에 앞에
앞에서 직원분들이.
앞에서 지금 계속 X 치고 있잖아, 윤기야.
나갔어?
그걸 좀 봐, 윤기야.
오케이, 윤경 이번 달 정산 삭감하겠습니다.
자, 실헌이 형이 인터뷰를 했어요?
컷!
그거 뭐 인스타 라이브로 이야기하던데?
시란이 형이 라이브를 키셔서 얘기를 했는데
그만해, 그만해.
아, 시런스가? 아,
근데 이게 약간 이제
알겠어, 알겠어.
실헌이 형이면 그래도 돼.
그만해.
이제 시런스가 얘기하는 거랑 약간 우리가 얘기하는 거랑 이제 약간 이제 약간의 그런 difference? 오케이.
실헌이 형 신곡 좋더라고.
아무튼 에드 시런 시런 아니고 조한
아, 실현이 형 고마워.
실헌 실헌.
아, 안 되겠다. 알엠 버터 이행시야.
실현.
아이 실헌.
버,
버터 터졌다!
터. 아, 사실 우리
뭐야, 분위기 왜 이래?
터가 그거밖에 생각 안 나.
원래 오늘 와가지고 원래 다 같이 뭐 술이라도 한잔 하면서 딱 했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자 이제
그지.
원래 그 얘기도 했었거든요.
촬영인데
그냥 소주 한잔 하면서 하자 이랬었는데
네, 저희가 약간 유일하게 시간 나는 날이 딱 오늘이라서 저희가 팍
바쁘지.
그럼 이해하지. 근데 여기서 어떻게 술
술을 먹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민이가 오 주로 이행시 한번 딱 해줘. 오.
오준다!
주.
주!
줄인다!
뭐라는 거야?
죽인다?
왜 죽이고 그래?
줄은다!
오주 했는데 왜 죽고 그래?
술 안 마셨는데 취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이행시가 이게 어렵네 이게.
자, 아무튼 아무튼 자
여튼 뭐 사실 이제 곧 컴백하고 또 이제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또 기대하셔도 좋고 저희도 기대하고 있고 곡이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미 여러분들 좀, 어, 예, 마음의 준-, 준비 단디 하시고, 예.
맞아 맞아
근데 자꾸 뒤에서 버터 자꾸 이행시 을불물리듯이 자꾸 얘기하고
제가요?
아, 그래요?
있는.
뭐, 뭐, 뭐
아, 상상
오케이, 보여줘.
어떻게?
자, 하나 둘 셋.
상상조차 안 했어.
어! 뭐?
버텨라.
버텨.
오, 어, 터.
오, 뭔가 다른데? 오, 터.
터 생각 아닌데.
털을 잡은 빌보드에서 버텨라.
어.
털을 털을 잡았어.
예.
오케이.
음.
자, 이제 그만하자.
오케이.
이제 짜낼 것도 없어요.
자, 흑역사로 가는 것 같아. 자, 아무튼 그러니까 이제 좀 가까이 가서
아니 저 카, 카메라 가까이 가볼까? 어.
이, 이거를 가지고 가까이 가지고
그래, 지민, 지민 가 가까이 가서 가져와.
제대로 하고 그렇지. 지금에스
약간 셀프캠 느낌으로다가.
음, 좋아, 좋아, 좋아.
아, 한 명씩 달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이렇게 이렇게 들고.
좀, 좀 우리가 좀 더 모이면 될 것 같은데?
하고 마지막으로 딱 붙어가지고 딱 인사드리면 되지.
그래.
그렇지.
마 이제 촬영 가야지.
자, 가자.
어디 가노?
아니 들어가려고. 오케이. 자, 아, 여러분들 여튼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자, 사실 버터 오 주 일 위 다 사실 우리 아미 여러분들 덕분이죠. 예,
맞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사실 어떻게 보면은 큰 성과를 이루신 거고 저희도 그렇고, 어, 지금 모두가 축하받아야 할 그런, 어, 어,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 네.
Proud of you.
Yes.
Proud of you.
어, 요즘 English 레슨 하던데 제이홉.
아, 이 세계로 뻗어 나가려고 제이홉 아주 그냥
Yes, sir.
어.
English가 지금 탁월해.
Recommendation, please.
Recommendation for what?
어, 어제 끝나고 하는데 졸려 죽는 줄 알았어.
For Billboard.
오케이.
어제 피곤했지.
자, 이제 슬슬 마무리 해볼까요?
네.
네, 저희도 가야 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지민이가 마무리해 주시죠.
아니 예. 어.
센터 아니가.
어, 예, 여러분. 아, 요즘에 사실 저희가 이제 이제 유일한 낙 같은 게 저희가 곡 내고 뭔가 컨텐츠 냈을 때 여러분들 반응 보는 게 유일한 낙이에요, 진짜로.
그건 맞아요.
뭐 따로 낙이라고 할 만한 것들이 없어서.
바빠 진짜.
근데 진짜 유일한 낙이 돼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다음 거 곧 나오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 여러분도 기분 좋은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자, 서울말 꼭
서울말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저도 다 해요. 하는데 더 편해서 그런 거예요.
자, 우리 마지막으로 이 제목을 다 같이 한번 읊어보면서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버터 어준다.
오준다!
지민 가라.
아미 감사해요.
오준다!
아미 thank you.
사랑합니다. 에이. 어, 이거 카메라가 이쪽에 있네.
마마.
야, 잘못하면 스태프분들 나온다. 조심해라.
한번 나오자.